이렇게 엄청난 내공의 배우들이 또 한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만 봐도 막 가슴이 벅차오르는데요. 어, 백상이니까 뭐 이런 일들이 가능하겠죠. 자, 우리 배우분들 중에서 아, 일단 최우수 연기상 후보 어, 티비 부문, 영화 부문 각각 스무 명인데 그중에 몇몇 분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유난히 빛이 나는 아, 스카이캐슬의 염정아 씨와 Kim Seo-Hyung 씨 한번 잠깐 만나볼까요? 네, 어, 그래요. 그래요. 이런 표정, 이런 표정이 원래 저분들의 표정인데 스카이캐슬에서는 이 쓰앵님과 어머님으로 만나서 그 두 분의 눈빛 대결이 아주 살 떨렸잖아요. 어, 우리 작품에서 보여주신 그 눈빛 말고 실제로, 실제로 나는 이렇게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다라는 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주기 위해서 어, 실제 성격을 반영한 내면의 눈빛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활짝 따뜻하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감독님, 예, 어, 염정아 씨부터. 저게 실제 염정아 씨의 모습이에요. 어, 우리 Kim Seo-Hyung 씨도, 예. <laughs> 예. <laughs> 원래 제가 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함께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따뜻하고 예, 이렇게 배려심 많은 분들입니다.